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 등 주요 매체들은 한국 시간 14일 첼시와 포체티노 감독이 계약 합의를 마쳤다고 앞다퉈 보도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구단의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일제히 관련 소식을 전하며 기정사실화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2019년까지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지도하며 국내 팬들에게도 잘 알려진 감독입니다. 4년 만에 EPL 무대로 복귀하는 셈인데요. 토트넘의 애정이 컸던 그가 토트넘이 아닌 첼시로 복귀하는 것에 대한 의문부호가 높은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체티노는 PSG 재임 시절에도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응원했는데요. 그는 토트넘 재임 기간 동안 챔피언스리그와 리그컵 준우승을 한 차례씩 했을 뿐 토트넘이 염원하던 우승을 선사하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구단 역대 최고 성적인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의 성과를 선물해준 감독으로 포체티노를 사랑하는 토트넘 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언젠가 토트넘에서 트로피를 꼭 들어올리고 싶다. 나는 토트넘 패밀리의 일원이다 라며 변함없는 애정을 드러내곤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을 프리미어리그로 데려온 장본인입니다. 누구보다도 손흥민의 장점을 잘 알고 있으며 애정하는 감독 중 한 명인데요. 그런 그가 지금 토트넘으로 복귀하지 않고 첼시로 부임하는 것에 대한 의문부호가 높습니다. 포체티노가 손흥민을 영입할 당시 인터뷰를 살펴보면 그는 내가 사우샘프턴에 있던 2013년부터 손흥민을 데려오고 싶었다. 본인은 물론 가족과도 만났다며 이 당시엔 손흥민이 너무 어려서 레버쿠젠에 남길 원했다. 이후에도 그를 계속 지켜보며 성장세를 확인했다고 발언했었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토트넘에 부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영입하고 싶은 선수였고 토트넘에서 함께 할 기회가 있었다며 둘이는 그의 잠재력을 봤고 그의 성장은 환상적이었다고 말했었습니다. 또한 지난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는 손흥민은 지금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다. 찬사받을 자격이 있는 선수라며 손흥민에 대한 애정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이에 자신이 사랑하는 선수단이 있는 토트넘이 아닌 첼시를 선택한 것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풋볼런던은 포체티노는 막바지까지 토트넘 복귀를 희망하였으나 그를 거부하는 이사단으로 인해 첼시로 선회할 수밖에 없었다. 또한 첼시에서는 포체티노를 향한 선수단 강화 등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받았다. 실제 첼시는 작년 이적 시장에서만 17명을 갈아엎기도 하는 등 돈을 쏟아붓는데 망설임이 없는 모습입니다. 첼시 구단주 토드 보엘리는 지난 1년 동안 이적료만 약 1조 원을 썼습니다. 이번에도 포체티노를 영입하면서 새로운 코치진과 선수단 강화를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했다는 보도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통상 감독이 팀을 옮기면 특별한 애제자도 데려가기 마련인데요.
에릭 텐하흐 감독은 아약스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부임하며 센터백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측면 공격수 안토니를 픽업했었습니다. 포체티노도 이번에 첼시로 부임하면서 특별한 애제자를 데려갈 것으로 예측받고 있는데요. 그중 손흥민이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첼시 선수단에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는 미하일로 무드리크가 있습니다. 포체티노는 젊고 유능한 선수들을 발굴해서 키워내는 것을 좋아하나 이번 보엘리 구단주와의 협상에서 반드시 이번 시즌 바로 성과를 내야만 할 것이고 아직 어린 무드리크 한 명만으로는 첼시의 원대한 꿈을 이루기에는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풋볼런던에서는 바로 월드 클래스 공격력을 자랑하는 검증된 공격수 애제자인 손흥민을 비교적 싼 가격에 데려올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여기에 에릭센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얼굴의 10번 자리의 선수를 영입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적이 점쳐졌던 메이슨 마운트가 남는다면 마운트가 중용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여름 손흥민 선수가 닥트넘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2025년까지 계약이 되어 손흥민은 이번 여름 이적 시에는 토트넘에 큰 이적료를 남기고 떠날 수 있는 적기입니다. 포체티노의 부름을 받고 첼시로 팀을 옮겨서 부자 구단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행복한 축구하길 기대해 봅니다. 꼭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꼭 닥트넘을 탈출하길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남은 두 경기에서 절대 부상 조심하시길 응원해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